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시월 이십육일 오후 한 시 십일 분을 막 지나고 있는 와중이고, 오늘 또 이렇게 열심히 영상을 찍는 뽀빠이를 위해서 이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삼성 출판사 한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성 출판사가 지속적으로 계속 바닥권을 그리면서 이 조정장 구간이 엄청나게 길어졌었죠. 자, 그러는 가운데 오늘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유가 이 핑크퐁, 이 핑크퐁에 대한 엄청난 파급력이 지금 한 번 더 뛰고 있죠. 그러면서 이 관련주인 삼성 출판사조차도 지금 이렇게 상한가를 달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 삼성 출판사는 이 더 핑크퐁, 더 핑크퐁 컴퍼니에 대한 주식 지분을 이 위로 지금 들고 있죠. 자, 지금 자체에서는 삼성 출판사가 이 핑크퐁에 대한 수혜가 계속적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자, 이 핑크퐁 지금 어떤 식으로 지금 이렇게 수혜들 이런 관심이 몰리고 있냐? 지금 더 핑크퐁 컴퍼니에서 지금 추진하는 이 베베핀, 이 베베핀 자체가 이제 핑크퐁에 대한 요렇게 상어 가족 아시죠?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하는 그런 노래 자체에 있는 캐릭터들을 지금 이렇게 다루고 있는, 같이 나오는 이 캐릭터 자체가 더 베베라는 캐릭터인데, 자, 이 베베랑 같이 핑크퐁, 이 핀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 베베핀 이 자체가 지금의 상태에서 이 모든 지금 미국이나 뭐 이런 외국계에 대한 그런 아이들한테도 지금 마음을 전부 빼앗겼죠. 자, 그러면서 베베핀 자체가 국내 애니메이션 최초로, 자, 미국의 넷플릭스죠. 넷플릭스 키즈 부분 일 위를 벌써 달성을 했습니다. 자, 핑크퐁, 이 아기상어, 아기상어로 지금 엄청나게 이름을 올린 이 핑크퐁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베베핀이라는 캐릭터를 내세워서 이 아기상어 못지않은 인기를 지금 끌어당기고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러면서 핑크퐁의 또 스토피파이, 스토티파이 누적 스트리밍이 십억 회를 돌파했고, 지금 구독자도 지금 천만 명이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치를 보일 수 있는 이유가 뭐겠어요? 이 미국이든 이 전 세계 불문하고 국적 그런 불문하고 이 아이들, 아이들한테 엄청나게 파급력이 인기가 많다는 건데, 우리 옛날로 생각해보면 유희왕이나 아니면은 뭐 가면라이더, 파워레인저, 탑블레이드, 자, 요런 것처럼 이 아이들이 갖고 놀 수 있는 인형이나 그런 모든 것들을 만들어서 팔 수 있는 상용화가 가-, 가능한 캐릭터를 구축해 놓으면은 당연스럽게 매출이나 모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자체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의 상태에선 기업의 성장률이 아주 아주 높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자, 핑크퐁에서 제일 핫한 게 뭡니까? 아기상어입니다. 아기상어. 자, 미국 시청률 일, 이 핑크퐁 아기상어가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시즌 쓰리 제작에 좀 확정이 들어갔습니다. 자, 베베핀뿐만 아니라 지금 아기상어까지 계속적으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의 상태에서 삼성 출판사가 보유한 이 핑크퐁 컴퍼니에 대한 그런 주식 지분 자체가 계속적으로 어떻게 된다? 이 지분율 자체가 계속 비싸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런 뉘앙스들이 많기 때문에 이 삼성 출판사가 오늘 한 번 더 상한가가 나왔고, 이제 오일선 추세가 확 꺾이기 시작하면서 캔들이 오일선 위로 올라탔죠. 자, 그러면서 이제 추세가 더 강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자, 이 삼성 출판사는 제가 시월 이십삼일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추천주 한번 드렸었죠. 매수가 만 이천구백 원, 매도가 이만 원, 예상 퍼센트 범위 삼십 퍼센트 안으로 자율매도하세요라고 제가 보내드렸었는데, 자, 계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좋은 주가 전망을 보이고 있고 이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오를 만큼 지금 추세 전환을 한 상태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정한 추천 매도가까지 분명히 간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제가 이런 추천주 항상 나눠드립니다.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팔 번이라고 문자 주시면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럼 이렇게 추천주 드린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자, 이 삼성출판사 이제는 주가의 흐름, 이 상승 추세가 얼마나 지속이 될까가 제일 궁금하실 건데, 그걸 보기 위해서는 이 알에스아이 백분율 차트는 봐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일단 우선적으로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이 매수세가 놀고 있기 때문에 이 매수 타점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항상 드리죠. 자, 그러면서 지금 과매도 구간이 끝이 난 것도 지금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 추세선과 추세 지속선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는데, 추세선 자체가 제가 설정한 라인 위로 고개를 바짝 들고 확 추세 전환을 했죠. 지금의 상태에선 상승 추세가 벌어졌다라고 할 수 있고, 추세 지속선 자체도 파란선 위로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다시 한 번 더 빳빳하게 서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신호가 겹치면 어떻게 된다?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된다. 최소 일주일은 지속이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자, 이런 추세선과 추세 지속선만 좀 확인해도 어느 정도 주가의 흔들림을 알 수 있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자, 이거 설정하는 법 제가 알려드리죠. 상단에 제 번호로 몇 번? 숫자 팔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왜 알려드리겠어요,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 악질, 악질 세력들, 악질 공매도 세력들 어느 주식, 어느 종목 들어가도 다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런 악질 세력들한테, 이런 공매도 세력들한테 항상 당하는 게 왜 그러겠어요? 우리가 버티질 못해서 그런 겁니다. 버티질 못해서. 이 공매도 세력들 주가 빠는데 빼는데 이게, 이렇게 베팅을 했는데 저희가 이거를 못 이겨가지고 자꾸 주식을 팔아버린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얘네들은 행복할 수밖에 없죠. 근데 우리가 위에서 버티고 있다면은 얘네들은 울 수밖에 없어요. 자, 근데 우리가 버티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바로 이 수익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이제 이 세력질을 좀 해야죠. 우리도 뭉쳐서 우리 가족끼리 버텨야 되니까, 그래서 버티려면 수익이 필요하다. 자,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이런 설정값들 전부 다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다들 받아가시기 바라겠고, 문자 주시면서 뽀빠이야 나 문자 보냈어 댓글도 한 번씩 남겨줬으면은 좋겠습니다. 또 제일 중요한 게 삼성 출판사 같은 종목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원래 주식이라는 게 이렇게 파동을 치면서 움직이는 게 정석입니다. 근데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요런 부분들, 자, 요런 부분들밖에 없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그 이유 자체가 이런 이슈나 뉴스, 관련주나 테마주 요런 걸로 엮여야지 삼성 출판사 같이 이렇게 우리가 한 번 더 들여, 들여다보는 거죠. 자, 오늘 또 이게 삼십 퍼센트 상한가가 안 나왔으면 삼성 출판사 지금 들여다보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 가족분들 지금 육 개월, 칠 개월 전에 미리 이 핑크퐁 이슈로 인해서 지금 상한가 갈 거니까 난 미리 담아둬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셨을까요? 아니면 요런 부분 때 미리 담아두신 분들 있었을까요? 잘 없다. 그래서 요런 조정장 구간에서도 우리가 항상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데, 제가 이런 문자 미리 어떻게 보내드리겠습니까? 바로 이 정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 중인데, 자, 이 방에서는 이런 뉴스들, 이런 테마성들, 그 다음에 이런 재료들을 제가 퍼다 나르고 있어요. 자, 이런 재료들, 이런 정보들 다들 받아가시라고 제가 이 초대 링크 한번 보내드릴게요. 상단에 제 번호로 몇 번? 숫자 팔 번만 보내시면 된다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 가족 여러분들 중에는 항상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다. 나는 아무리 정보 봐도 잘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지금 이렇게 카톡방도 지금 이렇게 운영 중입니다. 자, 이 방에서는 이렇게 단일 판매나 공급계약 체결 내용들, 특징주 같이 재료성들, 제일 중요한 게 가족방은 몇 프로? 오 퍼센트까지 리딩을 봐드린다. 자, 팔월 십일일부터 들어갔던 우리 종목들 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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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말 수익률 좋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이 가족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뽀빠이 실력도 한번 보시고, 자, 상단에 제 번호로 몇 번입니까? 또 이 까먹으신 거 아니죠? 이 숫자 팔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죠. 제가 이거 왜 보내주는지 아까도 설명했지만 이 악질 공매도 세력들, 이런 나쁜 놈들 저희가 더 이상 당해낼 수 없다. 우리는 이제 개미라는 소리를 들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 우리도 세력이라는 소리를 들어야 되고, 이런 세력 소리 들으라 우리가 이제 버틸 수 있으려면은 이런 수익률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가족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가는 가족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수익권까지 챙겨 드린다는 거예요. 제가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삼십 년이고 오십 년이고 제가 계속적으로 쓰-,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떻게 한다? 우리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다. 그래서 숫자 팔이라고 문자 보내셔가지고 이 단톡방이든 이 텔레방이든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악질 세력들 물리치고 좋은 수익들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삼성 출판사 같은 경우가 이 대응만 잘하면은 좋은 수익도 가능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삼성 출판사에 대한 대응 자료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제 번호로 대응, 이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셔가지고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요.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을 하셔라 라고 제가 추천을 드려주고 싶습니다. 또 시월 이십육일 오늘이죠. 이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큰 만큼 이 삼성 출판사에 대해서 대응 자료도 새로 쓰고 있으니까 이 받아가셨던 가족분들도 어떤 모멘텀들이 바뀌고 이 핑크퐁에 대한 수혜는 어느 정도로 지속이 되고 있고 앞으로의 수요와 공급 계약 체결들은 어떤 식으로 일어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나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매매법만 좀 이용하셔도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원래 주식이라는 게 절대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올라가지 않습니다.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가고 수없이 반복하면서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수익을 내시는 거죠. 자, 그런 와중에도 우리가 보셔야 될 게 이 차트를 빨리빨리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보이는 것 같이 이렇게 화살표 신호들이 많은데 이 신호들까지 이렇게 설정을 하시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그래야지 우리가 빨리빨리 할 수 있고 빨간 색깔, 이 빨간 색깔 신호가 떴을 때 들어가시면은 좋은 수익도 볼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예를 들어서 신성 델타테크 요즘에 한창 핫했었죠. 신성 델타테크를 보시면 이렇게 빨간 색깔 신호들이 떠 있는 거 지금 보이실 거예요. 빨간 색깔 신호들. 자, 이런 신호들 터졌을 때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좋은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이 꼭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신호에 대해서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십이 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이브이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삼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에이치티에스, 이 에이치티에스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십 퍼센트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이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자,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팔이라고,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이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이 아홉 시, 이 아홉 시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아홉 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십이월 십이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일월 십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일월 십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칠백 퍼센트, 약 칠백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숫자 팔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팔, 팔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